안녕하세요, 착한형오토바이입니다. 오늘 또 아주 훌륭한 바이크 가지고 나왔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할리데이비슨의 스트리트글라이드CVO 모델입니다. 2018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1,000km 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차량의 특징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시세보다 낮은 착한 가격. 두 번째, 확실한 AS. 세 번째, 완벽하게 정비된 차량. 네 번째, 빵빵한 소모품. 다섯 번째, 엔진오일 상시 교환 후 출고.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CV 모델인 만큼 일반 할리데이비슨은 볼 수 없는 너무나도 럭셔리하고 풀 파츠가 순정으로 장착이 된 차량이죠. 더군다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주분께서 더욱더 신경을 써서 파츠를 추가로 장착을 하였습니다. 먼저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바람막이를 페어링 옆으로 해서 추가로 장착이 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엔진 가드하고 무릎 페어링이 요 순정으로 장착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스피커를 추가로 해서 이렇게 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117 엔진, 너무나도 멋있죠. 색상은 그레이 톤에 빨간 색깔과 약간 투톤 조화로 잘 이루어진 걸로 보여지는데 상당히 매력적이고 고급스러운 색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발판 보시면 아주 커다란 발판과 여기 페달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CVO parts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세트백 가드도 순정으로 CVO 가드로 순정으로 장착해서 나오는 볼 수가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스피커가 여기 또 CVO 스피커가 이 세트백에 내장돼서 나옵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줄 수가 있고요. 추가로 설치한 컵홀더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옆에 사이렌, 이건 불법이기 때문에 탈거 원하시는 분들 저희가 탈거까지 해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SNS 머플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배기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현재 머플러 같은 경우는 구조 변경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순정 머플러를 같이 챙겨드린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박스도 순정이 아닌 추가로 설치를 한 파츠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짐대와 안테나들 추가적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이 박스는 아마도 울트라 쪽 그 박스인 것 같아요. 쪽에 또 쿠션이 이렇게 너무나도 멋있게 장착이 되는 모습 볼 수가 있죠. 자, 측백에 보시면은 여기 가방 포켓 조그만 거 있고 여기 앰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CVO parts로 이렇게 시소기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엔진 헤드 쪽 보시면 빨간 색깔 라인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 이 포인트가 CVO 그 시그니처라고 볼 수가 있겠죠. 프론트 페어링에도 추가 스피커가 이렇게 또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스크린 연장 키트 또한 추가로 설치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알로스 무선 충전 거치대 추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열선 그립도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 CVO 순정 옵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할리데이비슨의 CVO는 열쇠도 상당히 특이하고 묵직한데요. 이 파츠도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점화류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켜게 되면은 이렇게 프론트 페어링에도 LED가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LED가 면발방으로 해서 연동이 다 되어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멋있습니다. 그죠? 네, 뒤쪽 또한 박스 쪽하고 휀다 쪽 이렇게 연동이 돼서 turn signal 방식으로 점등이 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뒤에 박스에도 등이 들어오는 모습 볼 수가 있죠. 브레이크 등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네, 브레이크 등도 이렇게 연동이 돼서 점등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시트 포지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앉았을 때 포지션 아주 훌륭합니다. 편안하게 바닥에 자착이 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발판에 발을 올렸을 때는 이런 느낌의 포지션이 나오게 되겠네요. 자, high wag peg 발 올리게 됐을 경우에 이렇게 앞으로 편안하게 뻗고 타는 자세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high wag peg를 이렇게 접고 펴는 느낌 또한 상당히 고급스러움을 직접 타신 분들만 느낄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계기판 확인과 함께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행거리 11,000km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연식에 비해서 짧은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고가의 바이크 타시는 분들 이 바이크 한 대만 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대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키로수가 짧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할 수가 있겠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3, 2, 1, GO! 네, 사운드 너무 훌륭합니다. 역시 SNS 머플러 웅장함과 고급스러움 그리고 베이스가 함께 어우러진 너무나도 훌륭한 배기 사운드라는 생각이 들고요. 엔진 역시 11,000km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거의 신차급과 준하는 그런 엔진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네요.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자, 그러면 하자와 소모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프론트 타이어 80% 이상 남아있고요. 브레이크 패드 역시 80% 이상 남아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실게요. 네, 뒷타이어 역시 80% 이상 남아있고요. 뒷브레이크 패드 역시 80% 이상 남아있습니다. 소모품 타이어를 비롯해서 패드까지 아주 훌륭하게 남아있습니다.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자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프론트 포크 깨끗합니다. 프론트 휠 역시 아주 훌륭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엔진 가드 쪽 큰 데미지 없습니다. 엔진룸 상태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기름 탱크 역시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네, saddlebag 가드 쪽 제자리에서 가볍게 콕 하고 넘어진 흔적은 있습니다. 크게 티나진 않고요. 아래쪽에 머플러 깨끗합니다. 네, 좌측 saddlebag 쪽 깨끗합니다. 좌측 엔진 가드 역시 가볍게 콕 하고 넘어졌던 흔적은 있습니다. 엔진룸 누유 한 방울 없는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으로 기름 탱크 역시 아주 훌륭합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리데이비슨의 스트리트 글라이드 CVO 모델입니다. 2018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1,000km입니다. 보시다시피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너무나도 많은 옵션들과 함께 훌륭한 상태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3550만원입니다. CVO 모델 중에서 가장 상태가 좋고 가장 옵션이 많이 되어 있는, 하지만 가격은 또 저렴한 그런 모델이 아닌가 싶은데요. 현재 머플러 같은 경우도 튜닝이 되어 있지만 현재 구조 변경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순정 머플러까지 챙겨드린다는 점 참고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렴한 모델을 찾고 있다면 이 차량 한번쯤은 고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